투수 포지션을 맡고 있는 성영탁입니다. 아, 처음에 부산에 있었는데 이제 전화 받자마자 부산 도착한 지 한 세 시간 만에 바로 다시 광주 와가지고 짐 챙기고 이러는데 아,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갑자기 와서 진짜 긴장할 새도 없이 그냥 바로 짐만 챙겼던 것 같아요. 진짜 핸드폰 터질 정도로 <laughs> 전부 다 친구랑 저녁 먹으러 가는 중에 갑자기 아빠한테 전화해서 아빠! 나 간다! 이러고 어디? 이래서 일 군 이러니까 아, 아버님도 소리 지르고 어, 그래도 지금 최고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올라오게 돼서 자신 있는 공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긴장을 솔직히 안 하는 거는 거짓말이고 긴장을 얼마나 안 하느냐 이걸 중심으로 두고 제 공은 좋다고 믿어서 그만큼 얼마나 마운드에서 제 공 던질 수 있느냐 그걸 제일 중점 두고 있습니다. 어, 일 군에 올라온 만큼 제 이름 석자 딱 알리고 선수 생활 이어가겠습니다.